신앙 전수에 있어서 어린 시절의 중요성 인식 네 번째. 히브리서 11장 24절에서 26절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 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능욕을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과거에 덩쿨을 키운 적이 있습니다. 여름에 베란다에서 옥상으로 올라가는 무성한 덩쿨이 창을 가리워줘서 시원했습니다. 덩쿨을 키울 때 자라기 시작하는 연한수는 내가 보내고 싶은 방향대로 마음대로 조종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어느 정도 성장하여 굳어진 덩쿨은 조종이 어려워집니다. 자녀들의 교육도 이와 같습니다. 어릴 때에는 부모가 원하는 방향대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부모의 가치관대로 아이들은 그대로 자랍니다. 그러나 어느 정도 자라고 나면 그때부터 부모의 원하는 대로 아이는 자라주지 않습니다. 그때 심하게 방향을 조절하면 뚝 하고 부러질 수도 있습니다. 대학 때 교회주일학교 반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아이들을 대하며 느낀 점은 아이들의 가치관과 인격이 이미 많이 형성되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제가 맡았던 학생들은 초등학교 1학년들이었습니다. 제가 느낀 점은 초등학교 1학년도 신앙교육의 빠른 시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저는 그때 신앙교육이 좋은 시기는 초등학교 입학하기 전이며 5살 이전이면 더 좋다고 생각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교회 학교에서 가장 중요한 부서가 유치 혹은 유아부라고 생각합니다. 5살 이전은 신앙교육을 하기에 너무 이른 시기가 아닌가 라고 생각하고 머뭇거리다가 자칫 신앙교육에 실패하고 나면 후회하게 됩니다. 아이의 자기 주장과 주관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이전에 생겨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5살을 제1의 사춘기라 하고 10대를 제2의 사춘기라고까지 말합니다. 5살 때 아이는 이미 부모의 조절에 자신의 의지로 반응한다는 것입니다. 그 말은 기본적 가치관은 5살 이전에 이미 형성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신앙교육을 잘한 어머니 하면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을 떠올리게 됩니다. 어쩔 수 없이 아들을 강에 떠내려 보내고 딸 미리암을 보내어 지켜보게 했다가 애굽의 공주가 아기를 취하여 아들을 삼을 때 유모로 소개받아 키우게 됩니다. 요게벳은 어린 모세에게 신앙을 전수했습니다. 모세는 애굽의 왕자로 자랐지만 결국 왕자의 영광을 버리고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는 길로 나아갔습니다. 요게벳의 신앙교육을 통해 어린 나이에 신앙교육의 중요성과 그 가능성을 보게 됩니다.